국회 입법데이트의 이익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유리지갑이 무엇을 말하는지 잘 알고 계시죠? 일반 이 봉급 생활자의 월급이 투명하게 드러난다 해서 나온 말입니다. 올해 초 이 연말정산 파동으로 참 우리 사회가 시끌시끌했습니다. 오늘은 연말정산 파동과 관련된 소득세법 개정안 두 가지와 함께 농어민 생활안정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은 조세특례제한법과 지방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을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셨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김영록의원 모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연초부터 연말정산 파동 때문에 정말 시끄러웠지 않습니까? 이번 파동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셨는지 그 원인을 한번 진단해 볼까요?
이제 그 연말정산 결과를 다 받아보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환급액이 적다든지 또는 또 이렇게 세금을 더 내게 됐다든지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졌는데요.
네. 네. 네.
정, 당초에 정부가 이제 작년 세액에 대해서는 오천오백만 원 이하 소득자는 어, 거의 세금 증가가 없을 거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다음에 칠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한 이삼만 원 정도 수준의 증가가 있을 거다.
음. 네.
이렇게 세제 개편하면서 설명을 했는데 실제 받아본 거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어, 봉급쟁이 유리지갑 털기다, 이렇게 뭐 여론이 들끓었는데요.
음.
이제 그게 그렇게 된 이유가 이제 근로소득 공제율을 개편을 하면서 하향 조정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과표가 세금 내는 과표라고 하잖아요. 그 과표가 백만 원 내지 뭐 한 백오십만 원 이렇게 올라간 거 전반적으로.
네. 네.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소득공제로 그동안 해왔던 부분들을 대부분 세액공제로 전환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교육비, 의료비, 뭐 출산, 음, 다자녀 이런 부분들을 소득공제로 해왔던 것을 이렇게 세액공제로 전환을 했는데, 에, 세액공제로 하면서 십오 퍼센트를 세액공제 인정해 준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십오 퍼센트가 넘는 이 사천육백에서, 어, 사천육백만 원 이상 과표가 될 때는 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이십사 퍼센트를 공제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십사 퍼센트 혜택을 볼 수 있는 분들이 예를 들면은 십오 퍼센트 혜택밖에 못 보기 때문에 교육비, 의료비 이런 이 소득공제가 세액공제로 전환되면서 많은 분들이 세금이 대폭 늘어난 결과가 된 거예요.
아하, 예. 늘어난 결과를.
그래서 그게 이제, 에, 뭐 이 세금 분야하고 굉장히 전문가가 아니면 어려운데 이제 본인 것은 잘 알잖아요.
네.
본인 것은 잘 알기 때문에 내 걸 이렇게 보니까 작년하고 별, 뭐, 내가 달라진 여건이 없는데 세금이 뭐 백만 원 더 나왔다.
그렇죠. 작년하고 비교해도. 네.
이럴 수가 충분히 있는 거예요.
네.
이론상으로 봐도 그렇고 실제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네. 예, 예. 그렇군요. 자, 그럼 이번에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두 가지 소득세법 개정안, 그 입법 취지를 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낸 것은 근로소득 공제율이라고 해가지고 이 소득에서 근로소득 공제를 얼마를 합니다. 그 공제율을 더 많이 공제받도록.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은 전에 <clears throat> 이 총 급여액이 오백만 원일 때 근로소득 공제율은 팔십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사백만 원을 공제를 받기 때문에 세금 과표는 백만 원이 이렇게 예를 들면 되는 건데 백만 원이 되는 거죠.
네.
오백만 원일 때.
네.
그런데 이번에 에, 정부가 세제 개편을 하면서 그게 백오십만 원이 되게 올렸다 이 말이에요.
네.
백오십만 원이 되게.
네.
천만 원인 경우는 예를 들면은 과표 금액이 에, 지금 삼백오십만 원인 것을 사백오십만 원으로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세금이 많이 그만큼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렇게.
과표가 늘어났다는 것은 세금 매기는 그 목표치가 늘어난 거지, 그 과표가 늘어난 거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이 늘어나게 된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낮추도록, 과표를 더 낮추도록 근로소득 공제율을 예를 들면은 오백만 원 이하일 때는 종전처럼 팔십 퍼센트 공제하는 것으로 제가 이렇게 해서 근로소득 공제율을 높여서 과표가 좀 줄어들도록 이렇게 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소득공제 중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꼭 필수적인 경비, 예를 들면 교육비, 의료비 이런 부분은 소득공제가 더 맞다 이거죠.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는 어, 세액공제로 하지 않고 과거처럼, 과거처럼 소득공제로 돌아가자.
네. 병행하자. 아, 돌아가자.
돌아가자. 그게 더 맞는, 그게 합당한, 조세정의에 합당하다.
네. 음. 네.
그, 그렇게 제가 이제, 에, 주요 법안 두 가지를 냈는데 다른 부분도 여러 가지 있어요.
네.
그래서 의원님들이 제가 낸 법, 그 부분도 포함해서 낸 분도 있고 또 다른 분야도 법안을 이번에 더 내놓고 있죠.
네. 네. 자, 우선 의료비와 교육, 교육비와 관련된 이 소득세법 개정안의 핵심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그 연초에 정부가 내놓은 점에서 바로 이런 부분을 개정하셨다라고 지금 말씀 주셨거든요. 이 세액공제가 아니라 소득공제로 가서 개정이 된다면 차후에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주로 이제 교육비 공제랄지 의료비 공제가 필수적인 건데 이걸 이제 소득공제로 해야 되는데 세액공제로 바꾸다 보니까 주로 문제가 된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 하면은 이 사천육백만 원 과세 표준이 사천육백만 원 이상 되는 부분 분들은 팔천팔백만 원까지는 이십사 퍼센트 세금을 내거든요.
네. 어떤 분들이세요? 네. 네.
이분들은 소득공제로 하면은 이십사 퍼센트 세금을 공제를 받을 것을 세액공제를 하면서 십오 퍼센트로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구 퍼센트만큼 손해를 본 부분이죠.
네. 네, 네.
예를 들면은 교육비 공제가 고등학생 있고 대학생 있고 그래서 일 년에 천이백만 원까지란 말이에요.
네.
천이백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소득공제로 하면은 이십사 퍼센트의 예를 들면은 사천육백만 원 이상이라면 이십사 퍼센트를 소득공제를 받을 건데 세액공제로 하면서 십오 퍼센트만 받기 때문에 구 퍼센트가 차이 난 거죠.
네. 받을 텐데. 음흠.
그러면 천이백만 원에서 구 퍼센트면은 백팔만 원을 어, 세액공제로 바뀌기 때문에 세금을 더 내게 돼요.
네. 음흠. 네.
그 세금을 더 낸 분들은 이 사천육백만 원 이하는 똑같은데 사천육백만 원이 넘어가는 분들은 그렇게 세금을 백팔만 원을 더, 더 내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럼 팔천팔백만 원 이상인 분들도 더 많이.
그러니까 그분은, 그분들은 이제 삼십오 퍼센트를 내게 되고, 어, 일억 오천 초과하신 분들은 어, 삼십팔 퍼센트를 내게 되니까 이제 그분들은 소득이 많으니까 좀 덜 그런데 예를 들면 사천육백에서 팔천팔백만 원 사이란 분들은 사실 우리 사회에서는 통상 보면 그래도 그 정도 아주 잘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없잖아요.
아, 예. 네.
예를 들면은 사천육백에서 팔천팔백만 원 조금 괜찮은 정도.
음. 평범한, 네, 중산층.
근데 그분들이 예를 들면은 의료비랄지 교육비 공제를 소득공제로 할 때보다 세액공제를 하면서 백만 원 이상 더 세금을 더 내게 되는 적지 않은 돈이죠.
네. 음. 음. 적지 않은 돈입니다. 정말, 예.
그러니까 뭐 처음으로 그, 그 세금을 내게 된 분은 그걸 모르는데 예를 들면 기 대학생 자녀가 있어가지고 긴 혜택을 받고 있는데 그게 갑자기 세금이 예를 들면 세액공제로 하면서 세금 공제 혜택이 줄어들기 때문에 혜택이 줄어들기 때문에 백팔만 원만큼 더 내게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 거죠.
네. 네. 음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도 이제 그래서 문제 제기를 했는데 뭐 다른 나라, 예를 들면 미국 같은 나라다, 일본 같은 나라도 그렇게 교육비랄지 의료비랄지 이런 우리가 봉급쟁이들이 꼭 필요한 그런 경비 있잖아요.
네. 음.
그런 경비는 소득공제를 하는 게 더 합당한 것 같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예, 예.
네. 이 소득세법 개정안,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과세 표준 구간 그 조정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구간 조정에 대해서는 사실 계속 듣고 해도 잘 금세 이해를 잘 못하시거든요. 다시 한 번만 그 핵심 내용을 정리해 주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부는 뭐라고 하냐 하면은 이렇게 그 소득 재분배 효과가 세액공제를 하면서 예를 들면은 에, 예를 들면 뭐 일억 원 이상 되는 분들이 교육비나 의료비 공제를 더 적게 받는 거 아니에요.
네. 더 크다고 본 겁니까? 정부 쪽에서는? 네. 음.
적게 받으니까 세금을 더 내기 때문에 에, 그만큼 세득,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나 이제 그 같은 소득인데 예를 들면은 자녀가 있고 또 병원에 다녀야 되고 이런다고 하면은 그만큼 더 부담이 무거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다르죠, 상황이.
같은 구천만 원 소득자 중에서도 자녀가 대학생이고 또 고등학생이고 의료비를 부담을 해야 되고 또 몸이 아파서 의료, 저 교육비, 의료비를 공제, 부담해야 되면 더 어려운 사람인데 그 어려운 사람에게 혜택을 축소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렇습니다. 음흠. 음. 네.
필수적인 경비이기 때문에 소득공제를 해줘야 되고 정말 이 돈이 소득이 높은 분들한테 세금을 더 내게 하려면은 이 세율 자체를 높여야 되는 거죠.
음흠. 네.
세율 자체를.
세율 자체를.
세율 자체를.
네.
지금 예를 들면은 사천육백에서 팔천팔백만 원 이하는 예, 과표의 이십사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는데 차라리 세금을 일 퍼센트 높이면 얼마입니까?
네. 네.
일억 소득자는 백만 원을 더 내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백만 원을.
예.
근데 아까 교육비, 의료비 공제 그거 바꾸면서 백팔만 원을 내게 되니까 사실은 그 세율이 일 퍼센트 올라간 사람보다 더, 더 오히려 많이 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말 이게 소득 재분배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당초에 누진세계 체계대로 이 세율을 좀 올리는 게 더 맞죠.
음. 네.
근데 정부가 세율을 올리는 것은 굉장히 부담되잖아요.
네. 음.
세금을 증세를 했다.
네.
이걸 피하기 위해서 결국은 이 봉급쟁이들에게 이 세액공제를 통해서 세금을 더 많이 걷게 된 거지요.
네.
근데 일억 원 이상 소득자, 이렇게 소득자, 고소득자에게 많이 거둔 것은 그래도 좀 이해가 가는데, 예를 들면은 이 칠천만 원 이하 소득자에 대해서도 세금이 많이 늘어난 경우가 많고, 심지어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대에도 세금이 많이 늘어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건 뭔가 정부가 당초에 이야기한 거하고 다르지 않느냐 해서 이번에 그렇게 여론이 크게 들끓게 된 거죠.
음. 네. 음흠. 음흠. 네. 네. 근데 이제 뭐 다 일장일단이 있습니다만 다 좋고 다 옳은 것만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 일각에서는 당초 이 소득공제를 세액공제로 전환하려고 했던 것이 이 소득세제의 누진성을 강화하려는 애초에 취지가 있었는데 이것을 다시 소득공제로 바꾼다 그러면 이 참 어려운 말입니다. 소득세 역진성을 강화하는 결과가 나오게 된다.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그럼 어떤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방금 제가 설명했듯이 그 부분은 차라리 세율을, 누진 세율을 좀 조정하는 게 사실은 원래는 합당한 취지고, 그 소득 재분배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방금도 설명드렸다시피 같은 구천만 원 소득자인데, 구천만 원 소득자인데 어떻게 자녀가 있고 의료비를 부담해야 되는 분이 과거에 누렸던 혜택이 축소되느냐 이거죠.
네. 음. 네. 상황이 다르니까. 음.
그건 뭔가 형평성에 맞지 않다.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의료비, 교육비 그 부분은 소득 재분배 효과보다는 오히려 과세 불공평에 그게 더 크다.
음. 음.
아, 같은 소득자 중에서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또 더구나 대체로 이 의료비랄지 교육비는 필수적인 생활의 필수적인 경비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필수적인 경비는 이 경비 항목에서 빼주는 것, 결국은 소득공제처럼 예, 이렇게 운영을 해야 더 합당하다 이거죠.
네. 네. 음. 음. 의원님 말씀하신 데 많이 이제 공감이 됩니다. 차라리 그러면은 팔천팔백만 원 이하 소득자는 종전처럼 하고 그 위에 상위 소득자는 좀 더 많은, 결과적으로 많은 세금을 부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원화할 수는 없는 겁니까?
그렇게 저 소득 구간별로 세액공제, 소득공제 나눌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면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부분들은 소득공제를 하더라도 뭐 예를 들면 공제가 너무 많으면 혜택을 너무 커지잖아요.
음. 아하, 그렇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공제 한도를 좀 적절하게 이렇게 둬가지고 너무 공제액이 너무 커져서 어 세금 감면 혜택이 또 너무 커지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런 부분은 적절하게 컨트롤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과연 이 사월 임시국회에서 처리될 가능성 얼마나 보고 계십니까?
지금 정부가 사실은 이 연말정산 문제가 너무 시끄러웠기 때문에 너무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삼월 십일까지 각 그 사업장에서 국세청에 보고를 하게 돼 있고, 보고받은 것을 가능한 빨리 자료를 만들어서 우리 기획재정위 조세소위에도 제출하고, 그리고 그 정말 억울한 부분이 없도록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심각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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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억울한 부분이 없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현재까지도 아직 그 자료를 내놓지 않고 있어요.
네. 어허.
자료를 내놓지 않고 있으면서 뭐 전반적으로 보니까 평균적으로 보면 별 문제가 없다. 정부가 지금 이렇게 자꾸 여러 가지 연막을 치고 있는데 저는 그게 정부가 정직하지 못하다.
아. 네.
있는 자료가 됐으면 가능한 빨리 공개를 하고, 더구나 국회 조세소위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빨리 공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 그 공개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안이 나오겠지만은 음.
네. 음. 음. 네.
제가 주장하는 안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면은, 예, 예를 들면은 이 근로소득 공제율을 하향 조정해서 과세 표준이 상승했기 때문에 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일정 부분 다시 과세 표준을 낮춰야 된다.
네. 네.
그래서 오백만 원 이하 저소득층 근로소득 공제율을 어, 팔십 퍼센트로 다시 상향을 해줘야 된다.
네. 아, 환원하고.
한, 환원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 정도 과표가 적게 나옵니다.
예.
그러면 세금이 조금 적게 나오겠죠.
네.
저는 최소한 이 정도 조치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출산, 입양, 자녀 공제 이 부분을 세액공제로 바꿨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정부는 이거 세액공제를 하면 십오 퍼센트인데 십오 퍼센트가 너무 적다 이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부분도 반드시 조정이 돼야 된다.
음. 네. 예.
이 부분을 아예 소득공제로 바꾸자는 분도 계세요.
근데 또 너무 많은 부분을 소득공제로 바꾸는 것도 좀 문제가 있어서 세액공제로 하게 되면은 지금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인데 이걸 좀 상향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의료비, 교육비 방금 제가 이야기 드렸지 대표적인 거.
예, 꼭, 네, 꼭 나가야 되는 지출.
이건 중산층, 특히 중산층에서 부담이 큰데 이 부분을 예를 들면 사천육백만 원에서 팔천팔백만 원 중산층의 부담이 큰데 소득공제 시는 이십사 퍼센트 혜택을 보는데 에, 세액공제는 십오 퍼센트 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대학생 일 명, 고등학생 일 명, 중산층이 있는 경우에 에, 교육비 공제 천이백만 원만 받게 되면은 백팔만 원만큼 세금 혜택을 보는 걸 못 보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결국은 의료비, 교육비는 반드시 소득공제로 환원해야 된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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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또 법안을 동료 의원들께서 이렇게 냈, 냈는데 정부는 이 부분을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율을 더 올려주겠다.
네. 네.
뭐 이십 퍼센트랄지 이렇게 올려주겠다.
음. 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방법보다는 사실은 가장 객관적인 더 방법은 소득공제로 돌아가는 게 필수적인 경비이기 때문에 돌아가는 게 더 맞다고 보고 이런 부분을 이제 사월 임시국회에서 정부가 어, 그동안 연말소득 정산 결과를 가지고 국회 자료를 내고 그 자료를 토대로 해서 안을 만들어서 억울한 부분은 정말 다시 환원을 해줘야 된다, 시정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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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정이 돼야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타당한 결과가 내려졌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은 농어업 관련 과세특례 개정안인데요. 이 조세특례 제한법과 지방세 특례 제한법 개정안입니다. 이 입법 취지와 함께 이 개정안에 담긴 내용 함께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부분은요.
네.
이 농업 관련해 가지고 그동안에 이제 그 과세 특례로 인정해서 부가가치세를 면제해 준다든지 또 양도소득세를 감면해 준다든지 예, 이런 여러 가지 세금 감면 조치가 있었습니다.
네. 예.
아, 그런데 이제 정부가 전에 공약가계부 백삼십오조 재원을 만들기 위해서 농업 부분의 감면 혜택을 축소하겠다.
음.
그러면서 오조 사천억 정도 그 세제 혜택을 축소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네.
근데 너무 이제 농업, 농민들도 반발이 컸고 다른 부분에서도 왜 농업을 그렇게 희생을 해서 복지 재원을 마련하느냐 그게 많이 지적이 되면서 정부가 많이 후퇴를 했습니다만은 지금도 일정 부분은 감면 혜택을 축소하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요.
네. 네. 네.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낸 법안들은 오 년 일몰 기한이 됐는데 에, 다시 오 년간 더 연장하는 거고, 어, 제가 어, 낸 법안 중에서는 어, 그 기존에 했던 음, 감면 혜택들을 그대로 다 인정해 달라는 그런 법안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 정부가 그 농어민에 대한 감면 혜택을 축소하지는 않으리라고 봅니다만은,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여러 의원님들이 함께 뜻을 같이 해서 법안을 내줘야 정부에서도 또 아, 이 법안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법안을 제출을 한 겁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 같은 경우는 지금 일몰기한을 오 년 연장하는 것이 핵심 내용이라고 말씀 주셨고, 그럼 지방세특례제한법의 핵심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예, 예, 예. 그 부분도 이제 그 각종 그 농업 분야 이 지방세가 있어요.
네. 아, 부동산에 대해서.
아, 예를 들면은 그 농협, 수협 뭐 이런 그 고유 업무를 직접 이 사용하기 위해서 취득한 부동산의 취득세, 재산세를 면제한다든지, 예, 뭐 이 농업 어업법인 이 년 이내 취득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 등록 면허세를 면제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런 지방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부분 상당히 에, 세부적으로 어, 구체적으로 어, 들어가면은 어, 어려운 부분인데요.
네.
이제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이번에 지방세 부분도 같이 오 년간 연장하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음. 일단은 이 농업 분야에 그동안 지원해주던 부분을 축소하려는 분위기에 제동을 거는 데는 지금 의원님께서 확실하게 좀 역할을 해주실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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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꼭 농업뿐만 아니고 새마을 금고 있잖아요.
네. 예. 아, 예.
또 도시에는 신협, 예, 신용협동조합, 신협도 많이 있고 우리 그 일반 우리 서민들이 많이 이용하지 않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예금도 하고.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도 일정 부분 과세 특례 조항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연장 조치를 해서 그래야 우리 서민들이 예금하고 그 예금에 대해서도 혜택을 보고 출자에 대해서도 어, 이자 감면, 출자에 대해서도 세금 감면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내용도 사실 농어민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어, 그런 부분도 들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자, 이제 의원님께서는 이제 특별히 또 서민층, 또 농민, 어민들, 이, 이런 분들을 위한 법안들을 참 많이 발의하셨고 일을 해오셨는데, 특별히 이제 그동안 입법 활동 중에 참 보람 있었다 싶은 거를 꼽으면 어떤 거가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아. 어, 전에 이제 한미 에프티에이 하면서 저희들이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하면서 주로 농어촌 국회의원들이 많이 그때 투쟁을 했습니다.
네. 그랬죠. 예.
농어촌이 대반이 어려워진다.
네, 맞습니다.
그때 투쟁하면서 이제 그 대책으로 어, 저희들이 이제 얻어냈던 게 피해보전 직불금, 직접적인 직불금을 이제 그 강화했고요.
네.
그다음에 밭에도 논에처럼 직불금, 쌀처럼 직불금을 달라 하는 여성 농업인들이 요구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밭농업 직불제를 만들었고, 또 일 톤짜리 트럭을 농업용으로 많이 쓰거든요.
네. 예.
그 면세유 공급이 안 됐는데 면세유 공급을 하게 해준다든지, 이제 그런 면에서 어, 그때 상당한 그 혜택이 주어졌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아. 예.
어, 작년, 재작년에는 어, 일반 쌀에 대해서 그동안 팔 년 동안 쌀 직불금 목표 가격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쌀 가격이 이 정도 선은 돼야 된다. 그래서 십칠만 팔십삼 원이 목표 가격이었는데 팔 년 동안 묶여 있었거든요.
음.
그걸 제가 이제 농림수산위 간사하면서 법으로 만 팔천 원을 올려서 십팔만 팔천 원.
아. 네.
그래서 전체 액수로 보면은 소득 효과가 일조 정도 되겁니다. 쌀 농가 전체 소득이 일 년에 한, 한 구조 정도 되는데 일조 정도 소득 향상 효과.
아. 네네.
그래서 십칠만 팔십삼 원을 십팔만 팔천 원으로 쌀 소득 직불금 목표 가격을 상향 조정할 때 제가 농림수산위 간사하면서 열심히 뛰었던 게 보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러시군요. 좀 숨통을 트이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향후 또 다른 입법 계획이 있으시면 짤막하게 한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십시오. 네.
지금도 이제 뭐 수산 분야도 많고 또 농업 분야도 많은데 이제는 또 한중 에프티에이 곧 뭐 체결을 한다 이런 소식이 들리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농업 부분이 굉장히 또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과수, 특히 채소 작물에 굉장히, 굉장히 어려워질 것 같아서 채소 작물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은 최저 생산비를 보장하는 그런 입법을 법안을 저도 제출해 놓고 있는데 뭔가 정부가 어느 정도 최소한의 이 생산비를 보장하는 그런 어, 조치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에프티에이를 전방위로 많이 맺었잖아요. 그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우리가 뭐 자동차 수출이 잘 된다.
네. 음.
또 뭐, 어, 반도체 수출도 더 많이 된다. 여러 가지 혜택을 보는 기업들은 많이 있는데 농업, 중소기업은 어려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무역 이익을 에프티에이로 인한 무역 이익을 우리가 공유하자.
네.
그래서 무역 이익 공유에 관한 법률, 그런 부분이 성안이 돼야 되고 그런 부분이 법제가 돼서 우리 농어민, 중소상공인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그런 법안을 꼭 저도 제출하고 그런 법안이 통과됐으면 합니다.
네. 음. 네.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입법데이트 오늘은 새정치민주연합 김영록의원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